자기가 야곱에서 아들을 낳지 못함에 보고 그의 아내를 시기하여 야곱에게 이르되 내게 자식을 낳게 하라. 그렇지 아니하면 내가 죽겠노라. 야곱이 라헬에게 성을 내어 이르되 그대를 임신하지 못하게 하시니나 하나님이시니 내가 하나님을 대신하기느냐 라헬이 이르되 내 여종 비라에게로 돌아가라. 그가 아들을 낳아 내 무릎에 두르니 그러면 나도 그름하이나마 자식을 얻겠노라. 하고 그의 시녀 비라를 남편에게 아내로 줘. 매 야곱이 그에게로 들어갔더니 비라가 임신하여 야곱 하늘을 떠넘치러 라헬 이르되 "하나님이 내 억울함을 구시보내 허소로 들어서내게 아들을 주셨다" 하고 이로 애매함과 그의 이름을 다니라 하였으며, 라헬의 신녀 피라가 다시 임신하여 둘째 하늘을 야곱에게 나아매 라헬의 이르되 "내가 니와 크게 경쟁하여 이겼다" 하고 그의 이름을 나타리라 하였더라. 레아가 자기의 출산이 멈추려고 그의 시녀 시바가를 데려다가 여곱에게조아으로상귀하였더니 레아의 시녀 실바가 야곱에게서 아들은아메며 레아가 이르되 복도도다 하고 그의 이름을 가시라 하였으며 레아의 시녀 실바가 절제 아들을 야곱에게 낳으며 레아가 이르되 기포도다 모든 달들이 다를 기포처라 하리로다 하고 그의 이름을 하스리를 하였더라 매일 거둘 때 레오베니 나가서들을 서과처라 하고 그의 어머니 레아에게 들렸더니 레아가 아라엘이 레아에게 이르되 언니 아들의 아파채를 청구하노라 레아가 그에게 이르되 네가 내 남편을 빼앗은 것이 작은 일이냐 그런데 내가 내 아들의 아파 채도 빼앗고자 느냐 나헬이 이르되 그러면 언니 아들의 아파채 대신 오늘 밤에 내 남편이 언니와 동치마리라 하니라 청물대에 야곱이 들에서도 아메 레아가 나와서 그를 영접하며 이르되 내 배로 들어오라 내가 내 아들의 아파 채로 당신을 샀노라 그 밤이 야곱이 그와 동치마였더라 하나님이 레아의 소원을 들으셨으므로 그가 임신하여 다섯째 아들을 야곱에게 낳은지라 레아가 이르되 내가 내 시녀를 내 남편에게 주었으로 하나님에게 그 값을 주었다 고 그의 이름이사리라였으며 레아가 다시 신하여 여서 제 아들을 야곱에게 낳았지라 레아가 이르되 하나님에게 후한 선물을 주시도다 내가 남편에게 여섯 아들을 낳았으니 이제는 그가 나와 함께 살리라 하고 그의 이름을 시블론이라 하였으며 그 후에 그가 딸을 낳고 그의 이름을 디나라 하였더라 하나님이 라헬을 생각하신지라 하나님이 그의 소원을 들으시고 그의 태를 내었으므로 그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고 이르되 하나님이 내 부끄러움을 씻었다 하고 그 이름을 요셉이라 하니 여원을 다시 다른 아들을 내게도 하시기를 원하노라 하였더라 라헬이 요셉을 낳았을 때에 야구의 라반에게 이르되 여러분의 애내 고향 나의 땅으로 가게 하시되 내가 외삼촌에게 서이라고 얻은 저자로 내게 주시어 나로 가게 하소서 내가 외삼촌에게 한 일은 외삼촌이 하시나이다 아바니 그에게 이르되 영업에서 돌아놔있나마 내게 복 주신 줄은 내가 깨달았느니 내가 나를 사랑스럽게 여기고든 그대로 있으라 또 이르되 내프사스 정하라 내가 봤을 줄이라 야구이 그에게 이르되 내가 어떻게 외삼촌을 섬겼는지 어떻게 외삼촌을 갖추고 졌는지 외삼촌이 하신 나이다 내가 오기 전에는 외삼촌의 숨이 가졌더니 건성하여 대를 이루었으니 내 발을 이어는고마다영업께서삼촌에게물을 주셨나이다 그러나 나는 언제나 내 집을 세우리 있다 아바니 이르되 내가 무엇으로 내게 주랴 야구이 이르되 외삼촌께서 내게 아무것도 주시지 않아도 나를 위하여 일을 행하시고 내가 다시 외삼촌의 양들을 모이고 지키리이다. 오늘 내가 외삼촌의 양, 내게 네 돌아다니며 그양 중에 아음진 것과 점 있는 것과 큰 것을 발언내며도 양소 중에 점 있는 것과 아 암진 것을 발내는이 같은 것이 내 품사시대이다. 후일에 외삼촌께서 오셔서 내 품사수 조사하실 때에 나의 의의가 내 대답이 되리이다. 내게 혹시 염소 중 아롱치지 아니한 것이나 점이 없는 것이나 양 중에 검지 아니한 것이 있거든 다도 득질한 것으로 인정하소서. 하 라고 하니래도 내가내말대로 하리라 하고 그 아, 말에 아, 그가 수염소 아, 중 아롱치는 것과 점 있는 것을 가리고, 양염소 중흰 바탕에 아무지 것과 점 있는 것을 가리고, 양 중에 검 것들을 가려적이라 들을 손에 맡기고 적이와 야곱의 사이를 사흘기를 특게하였고 야곱은 마간에 남은 양태를 신이라. 야곱이 겉드나무와 사부나무와 십부나무의 푸른 가지를 가져다가 버드나 껍질을 벗겨 흰 무늬를 내고 그 껍질 벗긴 가지를 양대가 와서 먹는 개천에 물고여에 세워 양대를 향하게 함이. 그때가 물을 먹으러 올 때에 새끼를 뱉니 가지 앞에서 새끼를 배우로 얼룩한 것과 초미 광로진 것을 나왔지라. 야곱이 새끼 의 양을 그분하고. 그 얼음 무와 검은 빛 있는 것을 라간의 양과 서로 마주 보게 하며 자기 양을 다로 두어 라간의 양과 섞이지 않게 하며 튼튼한 양이 새끼 베 때에는 양을 개천에다가 양 등의 눈앞에 그 가지를 두어 양이 그 같이 곁에서 새끼를 베게 하고 약한 양이면 그 가지를 쓰지 아니하니 그렇게 함으로 약한 것은 라간의 것이 되고 튼튼한 것은 여우의 것이 된지라 이에 예, 그 사람이 매우 건장하여 양대와 도비와 낙타와 나비가 많았더라. 장세이 30장이 적혀 43장 말씀하니.